아이들이 불소를 삼키는 것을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는데 삼키지 않게 교육해 안전하게 시행되며 겔 타입은 트레이를 통해 바니쉬 타입은 직접 치아에 발라서 적용하기 때문에 삼킬 위험이 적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치과 오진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불소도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불소는 충치 예방과 치아 건강 유지에 매우 효과적인 성분으로 법랑질을 강화하고 세균의 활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 충치 예방, 치약만으로 충분할까요? 소아용 치약의 불소 농도는 치과에서 사용하는 불소 농도와 다릅니다. 매일 2에서 3회 양치 시 사용하는 치약의 불소로는 부족한 부분을 3에서 6개월에 한 번씩 고농도 겔이나 바니쉬를 직접 도포해 일정 시간 흡착하는 방식으로 치약의 일상적인 예방에 더해 집중적이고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소도포는 유치열이 완성되는 만 3세 전후부터 가능하고 아이의 구강 상태를 보고 결정합니다. 특히 충치 경험이 있거나 위험도 높은 아동들, 예를 들어 사탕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더욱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은 아직 칫솔질이 서툴고 간식도 자주 먹기 때문에 정기적인 불소도포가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3에서 6개월에 한 번 정도를 권장하고 특히 유치가 다 나오는 시점부터 영구치가 다 나오는 초등 고학년까지 효과가 좋으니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불소를 삼키는 것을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는데 삼키지 않게 교육해 안전하게 시행되며 겔 타입은 트레이를 통해 바니쉬 타입은 직접 치아에 발라서 적용하기 때문에 삼킬 위험이 적습니다. 아이들의 불소도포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30분 동안 물이나 음식물 섭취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불소가 치아 표면에 충분히 흡착되는 시간이 필요하고 불소가 희석되거나 제거되어 보호막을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음식과 물 모두 섭취하는 것이 제한되니 미리 물, 음식을 충분히 드시고 대비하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4시간 정도 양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농도의 불소가 오래 머물도록 양치로 인해 세척되지 않게 말이죠. 그래서 장기간 불소가 치아에 적용되도록 저녁 시간에 불소를 도포하고 다음날 아침부터 양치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안녕하세요 치과는 매주 목요일 9시까지 야간 진료를 하고 있으니 저녁 식사하시고 아이들과 불소도포하기 딱 좋지 않을까요? 간혹 양치를 하지 말라고 해서 입을 헹구는 경우가 있는데요. 헹구지 않아야 효과가 유지됩니다. 또 불소도포 후 첫 양치질 시에는 끈적한 불소가 묻어 칫솔모가 손상될 수 있으니 일회용 칫솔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도포 당일에는 떡 같은 끈적한 간식이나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뽀로로 음료 같은 설탕 음료는 피해주세요. 치아 표면에 당분이나 산이 남지 않도록 하여 충치균이 활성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주의사항을 지켜주신다면 불소도포의 효과를 높여 충치 발생을 예방하고 충치의 진행 속도를 늦춰 충치가 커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소도포 우리 아이들만 받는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사실 성인에게도 꼭 필요한 치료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치과가 무서워 겁내서 피하고 싶어하는 경우에는 부모님들께서도 옆에서 같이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인들도 마찬가지로 충치가 발생할 위험도가 높은 경우에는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치아 뿌리가 노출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잇몸이 내려가 뿌리가 노출된 상태에서 상아질은 법랑질보다 산에 약해 충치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는 치아에 마모나 균열이 있을 때인데요. 평소 이갈이가 있으시거나 얼음을 깨물어 드시는 등 딱딱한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고 고령 등의 이유로 치아에 마모나 균열이 있는 경우 그 부위에 충치균의 침투가 쉬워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입이 자주 마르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입안이 자주 마르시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또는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은 구강 건조증이 발생되고 그로 인해 구취도 날 수 있습니다. 침의 자연적인 중화작용이 약해져 충치에 더 취약하게 됩니다. 불소도포만으로도 강력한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교정장치나 보철물 안쪽처럼 양치가 어려운 환경 또한 세균 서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저희 안녕하세요 치과에서 교정진료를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정기적인 충치검진과 불소도포 등 구강청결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질환으로 인해 두경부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들은 치근 우식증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방사선 치료 이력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간단한 불소도포는 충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소도포, 충치 예방뿐만 아니라 치아가 튼튼해져 시린이 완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으니 정기적인 불소도포는 꼭 필요한 치료겠죠? 치아 건강은 꾸준한 관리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간단한 불소도포로 치아 건강 미리미리 챙겨보세요. 저희 안녕하세요 치과는 치료뿐만 아니라 치아 건강을 위한 예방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지금까지 안녕하세요 치과 오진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